아니 오늘은 날이 맑은데 얘는 왜 비 맞고 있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자 오늘 월요일입니다. 아, 태풍이 지금 한참 막 올라오고 있을 때예요. 제가 지금 오늘 찍게 된 이유가, 자, 이번 주는 명절주죠. 예, 명절이기 때문에 미리 좀 내려가려고요. 집밥도 좀 먹고 이번 명절에는 좀 효도나 좀 해볼까 하는데 먼저 미리 다 땡겨서 찍고요. 고향을 갔다가 오도록 하겠습니다. 마들역 오 번 출구입니다. 지금 비가 굉장히 많이 내리고 있고, 아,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뭐 태풍은 지나갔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아무쪼록 아무런 피해가 없으셨기를. 바람이랑 비가 엄청나게 오는데, 저 같은 경우는 뭐 눈이 오나 비가 오나 태풍이 오거나 뭐 로또는 구입을 해야 되니까. 자, 오늘 제가 구입할 로또 명당은 대한민국 최고의 명당 어, 노원 스파입니다. 우산을 써도 큰 의미가 없으니 이거 다 젖고 이거 양 뭐 이런 고생쯤이야. 뭐 문제가 될 게 아니고 어, 기가 막힌 번호나 좀 나왔으면 좋겠네. 뒤에 보이는 곳이 대한민국 최고의 명당. 아니 잠깐만, 잘 안 보이네. 좀 더 가야겠네. 자, 오늘은 사람이 없네요. 자, 뒤에 보이는 곳이 대한민국 최고의 명당 노원 스파입니다. 자, 오늘은 월요일이고요. 비를 몽땅 맞고 있고요. 어떤 악조건 속에서도 저는 로또를 구입을 해야 됩니다. 들어가서 기가 막힌 번호 뽑아가지고 올게요. 비가 와서 그런지 역시 사람들이 없어요. 그죠? 태풍이 온다는데 왜 굳이 나와가지고 태풍이 지나가고 난 다음에 사면 되니까. 아니 비가 더 떨어지네. 아, 요즘 명당에서 그렇다 할 당첨 소식이 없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속이 상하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어요. 아, 저는 맨날 이렇게 로또 명당만 이렇게 다니는데, 아, 명당에서 당첨자가 안 나오면, 아, 자, 한방꽃이 불퉁불퉁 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아니, 누구한테 하는 얘기야. 이렇게 불퉁불퉁 된다고 해가지고 뭐 다음 주에 뭐 좋은 거 줄 것 같아? 혹시 또 모릅니다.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복권 뭐 많이 사지 마세요. 예, 소액으로 좀 즐기시고. 아니 이렇게 비 오는 날 로또를 구입을 하면 좋다는데 기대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잠깐만, 뭐 자꾸 기대만 하고 뭐 나오는 건 개뿔 없고. 그나저나 비를 안 맞는 곳을 좀 찾아야 되는데, 자, 노원 스파 오면은 저쪽에 그 정자 같은 게 하나 있죠. 거기 또 사람이 없어야 되는데 있으면 또 곤란한데.
안녕하세요, 한방컷입니다. 로또 천삼십이 회 두 번째 시간입니다. 먼저 첫 번째 시간, 여기, 여기 보시면 제가 청량리 종합가판점에서 구입한 영상이 있습니다. 시간이 되시면 한 번씩 보시고요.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 오늘은 대한민국 최고의 명당 노원 스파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 조금 아이러니 하실 거예요. 오늘은 그렇게 맑은데 왜 여기는 비가 오고 난리냐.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여러분들. 아마 이 영상을 여러분들께서 시청을 하고 가실 때쯤이면 저는 아마 지금 고향에 가 있지 않을까라고 <laughs> 생각이 좀 듭니다. 아, 이번 추석에는 좀 일찍 좀 내려가려고요. 예. 아, 미리 좀 땡겨서 찍는다는 점 여러분들 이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다고 또 명절주라고 해가지고 로또를 안 살 수는 없잖아. 아, 로또를 한 주라도 빼먹으면 이게 근질근질 해가지고 아, 안 돼. 저같이 이렇게 중독이 된 사람들은 무조건 사야 되죠. 하지만 많은 양으로 사면 안 됩니다. 이건 좀 소액으로 즐기시고, 대한민국의 로또 중독자들이 좀 꽤나 계신 것 같아요. 이 중독에서 빨리 빠져나오기 위해서는 하루빨리 당첨이 돼야 됩니다. 아이고, 그 자꾸 졌네. 이거 물이 자꾸 튀기네 여기. 자, 로또 천삼십이 회 대한민국 최고 명당 노원스파에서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앙, 아이고 불편하네. 자, 요근래 스파에서 뭐가 지금 보이질 않고 있습니다. 자, 이번 주는 아마도 제 예상인데 명절 되면 항상 이곳은 판매량이 급증하는 곳이죠. 명절이나 뭐 연말 이쯤 되면. 이번 주는 그래도 여기 노원 스파에서는 뭔가 하나 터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근데 이 판매량이 워낙 많아가지고 그 주인공이 이 채널을 시청해주시는 분들 중에 한 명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여러분들 추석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번 명절 뭐 가족과 행복한 시간을 좀 보내시고 어, 가족분들과 같이 로또를 한번 맞춰보시면서 일 등이 되는 행운을 맛보시기를. 진짜 가족들이랑 같이 있다가 로또 맞으면 이거 진짜 기분 엄청 좋겠다. 또 여기서 잠깐 또 몰래 뒤에서 이렇게 맞춰보시고 또 가족들 몰래 또 이런 분들 백 퍼센트 계실 겁니다. 그거는 뭐 자기가 선택한 거니까. 저는 로또를 이게 서울에다 놓고 예, 고향을 갈 거예요. 예, 갔다 올라와서 맞춰보는 걸로. 근데 어차피 뭐 방송이 다 올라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뭐 따로 맞춰볼 필요가 있나. 아, 추석이니까 이제 가족들 만날 생각에 여러분들 조금 기분이 좋으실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저도 굉장히 지금 들떠 있습니다. 가족들 보러 가야죠. 뭐 일 년에 한 두어 번 보는 거 뭐 바리바리 뭘 싸들고 가야 되는데 뭐가 없네. 아, 그래도 뭐 행복하게 즐기고 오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아, 이번 명절에 조금 당첨이 됐으면 하네. 이번 주는 우리 한번 백 등 안에 들어보자고요. 뭐 일 등, 이 등 한 백 명씩 나오니까 뭐 적게는 칠십, 팔십 명씩 나오고 백 등 안에 한번 들어봅시다. 자, 대한민국 최고의 명당 노원 스파에서는 과연 저한테 어떤 번호를 줬을까요? 번호 한번 보러 가시죠. 하나, 둘, 셋. 캐트!
아따, 여기 다 젖네, 다 젖어. 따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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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쿵짝짝 쿵짝. 자, 오늘도 어김없이 둘, 넷, 여섯, 일곱 장 구입을 했어요. 자, 사면번이나 때려 죽어도 이런 번호는 안 나올 것 같은 거 있는지 확인을 해 볼게요. 사면번을 찾아라. 아, 제가 월요일에 영상 올려드린 거에 또 사면번이 좀 은근히 좀 나왔는데, 자, 노원 스파에서는 특이한 번호가 있으려나? 눈에 띄면 안 돼. 내 눈에 띄는과 동시에 그 종이는 뭐 날려먹은 거지 뭐. 사면번 하나 보입니다. 삼십육 번, 삼십칠 번, 삼십팔 번. 아, 이번 주는 약간 좀 뒷번호에서 사면번들이 조금 나오지 않나 라는 그런 제, 제 느낌이 좀 있는데, 자, 마지막 장에도 있네요. 사면번이 하나밖에 없는 줄 알고 좀 좋아하려고 좀 했는데 마지막 장 맨 끝에 열에 하나 있네요. 삼십 번, 삼십일 번, 삼십이 번. 오, 그러니까 사면번이 이번 주는 자꾸 이렇게 약간 후반 쪽에 많이 몰려 있다는 점. 나오려나? 사면번 나오나? 번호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이고 제 거랑 굳이 에, 따라오지 않으셔도 됩니다. 따라오지 않으셔도 되는 게 아니고 따라오시면 안 돼요. 그냥 저는 그냥 명당에서 구입을 했다는 거 뭐 이런 느낌으로 좀 가는 거지. 자, 일 등 번호 알려준다 이러면 사기꾼들 아닌가? 저는 일 등 번호를 알려드릴 수가 없습니다. 뭘 알아야 알려주지. 자, 이번 주도 한번 우리 번호 잘 찍어보자고요. 저는 이제 내일 모레 금요일에 다시 돌아옵니다. 금요일은 제가 이번 주에 구입한 모든 자동번호 통계 가지고 다시 돌아올게요. 이번 주 통계를 보면 또 뭔가 다를 수도 있습니다. 아, 제 통계를 보시고 또 여러분들께서 좀 번호를 유추해야 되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자, 금요일 영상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